있을까? 그랬던 그 혜택들을 이제는 신세계 쇼핑에서 렌탈 서비스를 통해서 꿈꿀 수 있다는 겁니다.
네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해보세요. 우리 보통 안마의자, 마사지 체어를 들여놓는다고 하면 한 달에 한 십만 원대 이 정도에서 언저리에서 생각하게 되지요.
네. 그렇죠.
그런데 저희가 준비한 모델 중에 최고급 모델도 십만 원 조금 넘습니다.
맞습니다. 가격도 너무 좋아요. 혜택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.
네.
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있는데 다리도 아예 이렇게 아예 이쪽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다리를 벌려서 터서 넘어서 올-, 내려가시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이렇게 직각으로 이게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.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서 집안에서 이런 거는 편리함과 같이 퀄리티의 차이인 것 같아요.
그렇죠? 네. 네.
너무 편안합니다.
예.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 마음에 드세요?
아우, 다 마음에 드는데요?
또 어떤 컬러가 마음에 드세요?
어떡하지? 아우, 다 마음에 드네요.
저는요, 컬러에서 고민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.
<laughs> 그렇죠. 너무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.
아, 우리 집 벽지 분위기하고 또 저랑 제 와이프의 취향하고 이런 걸 생각해서 그래, 상담을 받으면서 해봐야 되겠다 생각이 됐어요.
음. 네.
여러분도 최고급 모델에 속하는 지금 유러브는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지금 고민 안 하셔도 돼요. 지금 딱 골라서 나는